이렇게 새벽 시장은 또 다른 활력소를 줍니다. 주차할 만한 공간 자체도 없어요. 여기 마저도 어마어마한 경쟁입니다. 이분들이 몇 시부터 들어와 있을까요? 거의 열두 시 지나면 들어오지 않을까요? 어마어마합니다. 왼쪽에는 또 경매가 이루어지고 있고, 제 영상 보면 여기 또 들어왔던 게 또 자료가 다 있죠. 워낙 바쁘신 분들이라서 여기 오면 브로셔나 전단 하나씩 놓고 갈 수밖에 없어요. 여기 뭐 뿌린 것만 해도 뭐 수만 장이죠. 쉽지 않습니다. 길바닥에 이렇게 다 기름 뿌리고 다니는데, 이 생각보다 이쪽 지구가 전동화가 잘 안 돼 있어요. 그만큼 어, 되게 영세하다라는 겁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어렵습니다. 그 어려운 거를 다들 같이 해내고 있는 겁니다. 빠져나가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산대 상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여기는 세 시간 무료 주차예요. 자, 또 한번 가보시죠.